오늘도 중국어 공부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국어 이슬쌤입니다. 오늘은 함께하는 단어 암기 여섯 번째, 자주 쓰는 중국어 형용사 20개를 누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에는요, 뜻과 함께 발음을 따라할 거고요. 두 번째는 단어 뜻을 여러분이 생각하시면서 중국어 발음만 따라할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앞에서 연습한 중국어 단어를 한국어 보고 중국어 단어로 말하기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뜻과 함께 발음 따라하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기적이다, 自私, 이기적이다, 自私, 유치하다, 幼稚, 유치하다, 幼稚, 경솔하다, 轻率, 경솔하다, 轻率, 교활하다, 狡猾, 간사하다, 狡猾, 민감하다, 敏感, 민감하다, 敏感, 고집스럽다, 固执, 고집스럽다, 固执, 안정적이다, 稳定, 안정적이다, 稳定, 번거롭다, 麻烦, 귀찮다, 麻烦, 엄격하다, 严格, 엄격하다, 严格, 생소하다, 陌生, 낯설다, 陌生, 익숙하다, 熟悉, 잘 알다, 熟悉, 친밀하다, 亲密, 사이좋다, 亲密, 열정적이다, 热情, 친절하다, 热情, 점잖다, 稳重, 진중하다, 稳重, 유머러스하다, 幽默, 유머러스하다, 幽默, 호쾌하고 시원시원하다, 豪爽, 호쾌하고 시원시원하다, 豪爽, 결단력 있다, 果断, 결단력 있다, 果断, 진실하다, 真诚, 진실하다, 真诚, 꿋꿋하다, 坚强, 완강하다, 坚强, 솔직하다, 坦率, 정직하다, 坦率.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단어 뜻 생각하면서 중국어 발음만 따라해 볼게요. 自私,自私,幼稚,幼稚,轻率,轻率, 狡猾,狡猾, 敏感,敏感,固执,固执, 稳定,稳定,麻烦,麻烦,严格,严格,陌生,陌生,熟悉,熟悉,亲密,亲密,热情,热情,稳重,稳重, 幽默，幽默，豪爽，豪爽，果断，果断，真诚，真诚，坚强，坚强，坦率，坦率。 네, 마지막으로 한국어 보고 중국어 단어 말하기 연습해 볼게요. 이기적이다, 유치하다, 경솔하다, 교활하다, 간사하다, 민감하다, 고집스럽다, 안정적이다, 번거롭다, 귀찮다, 엄격하다, 생소하다, 낯설다, 익숙하다, 잘 알다, 친밀하다, 사이좋다, 열정적이다, 친절하다, 점잖다, 진중하다, 유머러스하다, 호쾌하고 시원시원하다, 결단력 있다, 진실하다, 꿋꿋하다, 완강하다, 솔직하다, 정직하다. 네, 한국어 보고 중국어가 바로바로 나오지 않는 분들은요, 뒤에 앞서 따라하기 한 번 더 붙여놓을 테니까요. 연습하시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뜻과 함께 발음 따라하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기적이다, 自私, 이기적이다, 自私, 유치하다, 幼稚, 유치하다, 幼稚, 경솔하다, 轻率, 경솔하다, 轻率, 교활하다, 狡猾, 간사하다, 狡猾, 민감하다, 敏感, 민감하다, 敏感, 고집스럽다, 固执, 고집스럽다, 固执, 안정적이다, 稳定, 안정적이다, 稳定, 번거롭다, 麻烦, 귀찮다, 麻烦, 엄격하다, 严格, 엄격하다, 严格, 생소하다, 陌生, 낯설다, 陌生, 익숙하다, 熟悉, 잘 알다, 熟悉, 친밀하다, 亲密, 사이좋다, 亲密, 열정적이다, 热情, 친절하다, 热情, 점잖다, 稳重, 진중하다, 稳重, 유머러스하다, 幽默, 유머러스하다, 幽默, 호쾌하고 시원시원하다, 豪爽, 호쾌하고 시원시원하다, 豪爽, 결단력 있다, 果断, 결단력 있다, 果断, 진실하다, 真诚, 진실하다, 真诚, 꿋꿋하다, 坚强, 완강하다, 坚强, 솔직하다, 坦率, 정직하다, 坦率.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단어 뜻 생각하면서 중국어 발음만 따라해 볼게요. 自私,自私,幼稚,幼稚,轻率,轻率,狡猾,狡猾,敏感,敏感,固执,固执,稳定,稳定,麻烦,麻烦,严格,严格,陌生,陌生,熟悉,熟悉,亲密,亲密,热情,热情,稳重,稳重,幽默,幽默,豪爽,豪爽,果断,果断,真诚,真诚,坚强,坚强,坦率,坦率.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함께하는 단어 암기 여섯 번째 총 누적 형용사 120개가 되었는데요. 앞에 있는 것들도 계속 반복적으로 해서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再见.